왜 양복입은 글래디에이터, 글라디에이터라고 불렀는지 그, 그 질문을 안, 예.
어, 이재명을 왜 양복입은 글래디에이터로 불렀느냐?
예. 근데 이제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, 어, 첫 번째는 지금 우리가 필요한 지도자는 전시체제 지도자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 양복입은 글라디에이터라고 말씀을 드렸고, 두 번째는 어, 그, 그 글라디에이터 영화를 보면은 영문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What we do in life echoes in eternity. 한국말로 번역을 하자면 이 인생에서 하는 행동이 영원히 메아리 친다.
어.
다시 말하자면은 우리가 공약을 하고 뭐, 뭐 약속을 하고 뭐, 뭐 언급은 많이 할 수 있는데 그것을 누가 얼마만큼 빨리 잘 이행을 할 수 있느냐, 이게 또 매우 중요하거든요. 액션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. 결과를 내야 되지 않습니까? 결과가 없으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그, 그런 표현을 그때 썼다는 것을 지금 삼 년 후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그런 사람이니까 이재명이.
네.
어.